안녕하세요. 아, 잠깐만. 컷. 안녕하세요. 우주 우리의 중심 채널 하우주라고 합니다. 오늘 토니의 밥을 줄 건데요. 전 영상 토니를 소개해줬던 영상에서 다시 돌아온 우주 우리의 중심 채널입니다. 토니의 먹이는 냉동쥐. 제가 공부할 때 동안 쥐를 녹였어요. 지금 줘볼 건데 구경하러 가보겠습니다. 오싱!
안녕가, 가, 둘,
아빠, 지금 놔둬. 지금 놔둬. 놔. 놔. 아빠, 떨지 마. 아빠, 그냥 놔둬. 아빠, 그냥 놔둬.
오. 오.
좀 가까이 대봐. 이 껍질.
오. 오.
이렇게 한다니까 진짜.
아니, 다
<laughs> 진짜.
찍어야지.
아, 그냥 거기 놔두자. 못 찍겠다. 아.
아니, 왜 이렇게 운동신경이.
잘 자.
아빠.
오.
오. 오.
오.
비.
먹는 거야.
오, 됐다.
짜.
사냥 성공.
기자.
사냥 성공.
아빠가 생쥐를 먹여주니까 너무 신기했어요. 약간 징그러웠어요. 근데 새끼라서 아직 사냥 능력이 부족해요. 오케이, 그럼 마칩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See you again.
먹이, 먹이.
도깨비 할아버지 있나요?
도깨비 할아버지 빨리 오세요.
아, 우리가 울려는
자, 지금 이상 봐봐. 뱀 귀여워?
엄마
어, 뱀 물 먹으러 가봐. 신기해.
엄마 보이. 엄마 보이.
지금 쥐 저기 내려온 것 같아. 와, 진짜 신기하다. 물 먹는다. 응?
도깨비 할아버지 일로 오세요. 아, 우리가 가드를 만나줘요.
물 알았지? 통이의 먹방 끝. 물먹는 잠시만데. 저기 있는 거잖아, 생쥐가.
아빠 우리 먹은 거 같아.
뭐야, 강아지들 같이 점프해? 잉잉이랑 또 고양이.